여호수아, 오늘은 여호수아 18장 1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여호수아 이 15장에서 이제 19장까지는요, 바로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회막이 이제 실로에 세워졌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회막이 실로에 세워졌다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중심이 실로로 이제 이동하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실로에 회막을 세운 것은 가나안 이제 주요 거점이 이제 이 정복된 상태에서 이 가나안 완전 정복의 이 대업을 이루겠다라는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수아가 이 기업 분배의 중간에 이처럼 갑자기 이제 회막을 전격적으로 이 실로에 건축한 데에는 보다 또한 근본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와 요셉 자손이 이제 기업을 분배받은 상태에서 나머지 일곱 지파가 기업 분배에 이제 이 소극적인 상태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아직 기업을 이제 분배받지 못한 이 나머지 일곱 지파는요, 유다와 이 요셉 자손에게 이미 가나안의 좋은 땅이 돌아가고 또 산지와 이 척박한 이제 토지만 남아 있음을 이제 장차 이 각 지파별로 전개될 이 가나안 이 정복 전쟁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 기업 분배에 이제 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게 된 것입니다. 이에 이 여호수아는 이제 계속되고 있는 이 기업 분배를 이제 중단시키고 그 사이에 이제 이 회막을 이제 실로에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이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고취시키고 또한 아울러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과 이제 함께 하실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그들이 다시 한번 이 정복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한 것입니다. 이 무엇보다도 오늘 이제 회막이 이제 이 실로에 이제 건축된 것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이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회복하기 원하는 이 여호수아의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삶 속에는 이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항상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이 정복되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유다와 요셉 자손에 대한 이 기업 분배를 마친 이스라엘이 이제 실로에 회막을 이제 세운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며라는 뜻은요, 바로 실로가 이스라엘의 종교적이고 그다음에 정치적이고 또한 행정적이며 군사적인 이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회막이 있는 곳은 바로 이 민족의 중심이요 국가의 중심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회막이 그들의 삶이 유지될 수 있는 원천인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 위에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 모세가 이제 회막을 건축한 이후에는 바로 이스라엘이 국가로 존재하는 동안에 언제나 이 회막이 그들에게 또한 성막이었고 또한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 또는 이 성전이 그들 가운데 굳건히 서 있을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이 자기들 가운데 항상 임재하신 것을 믿었고, 또한 이스라엘 민족들은 또한 하나님께 이 선택받은 이제 백성이라는 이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스라엘 가운데 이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로서 성막 또는 이 성전이 서 있다는 사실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반드시 나타나야 할 것이 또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성도의 이 삶 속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나타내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이 앞길을 주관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우리의 행동 가운데 증거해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삶은요, 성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그 또한 그 성령의 하시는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할 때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을 믿게 되고 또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것을 또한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리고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이 성령의 음성에 우리가 순종할 때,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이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날 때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둘째로 이 성도가 이제 얻을 상급의 결정권은 모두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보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일곱 지파의 이 대표들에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이 제비를 뽑아서 이 각 지파가 이제 거할 땅을 결정한다는 것은요, 사실 역사에서 그 유래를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지극히 이제 독특한 이제 방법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이 제비를 뽑는다라는 것은요, 지극히 비과학적이고 또한 모든 상황을 이제 전혀 고려하지 않는 무식한 방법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한두 가족도 아니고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이 수백 년 이상 거주해야 할 것을 어떻게 이 제비 뽑기라는 이 방법을 통해서 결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보다는 이 각 지파의 뭐 인구와 이 구성원의 뭐 연령이랄지 아니면 또한 여러 가지 그 땅을 얻기 위해 노력한 점을 우리가 참작해서 그냥 그 이제 그런 우선순위대로 이제 땅을 나누어 주는 것이 합리적이고 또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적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눌 것을 이제 모든 이제 지파의 대표들에게 이제 천명을 했고, 이 각 지파는 별다른 의견 없이 또한 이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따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얼핏 보기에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본문 6절에 기록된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라는 이 말씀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즉 이제 제비를 뽑는 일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이는 바로 이제 여기는 제사장 엘르아살이나 여호수아 그리고 이제 각 지파의 이제 대표들이 이 제비를 뽑는 일에 이제 관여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 역사하셔서 이제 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 각 지파의 땅을 분배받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요, 이 잠언 이제 16장 이 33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라는 이 구체적인 실증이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각 지파가 이 제비를 뽑아 땅을 분명 얻게 되었지만 그들에게 줄 땅을 직접 이제 고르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각 지파가 거할 땅을 직접 고르신 것처럼 바로 성도가 얻을 상급 역시도 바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충성한 결과 바로 천국에서 얻게 될 상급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각자에게 주어질 상급이 분명히 차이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마지막의 날에 우리 그리스도께서 얻을 상급을 우리가 이제 사모하면서 열심히 충성하시고 또한 그 상급의 구체적인 내용은 하나님께 또한 맡기며 열심히 믿음의 길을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셋째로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제 11절에서 이제 20절 말씀을 보면 이 베냐민 지파의 기업의 경계에 대해서 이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바에 의하면 이 베냐민 지파는요, 북쪽으로는 에브라임 지파와 그리고 남쪽으로는 유다 지파와 이제 접한 곳에서 이제 이 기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가 이제 할당받은 이 성읍 중에는 이제 훗날에 이제 이 솔로몬의 이 성전이 세워진 예루살렘이 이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찍이 모세는 신명기 33장 12절에 이 말씀을 통해서 베냐민에 대해서 말하기를, 베냐민에 대해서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라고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그 예언대로요, 이 베냐민 지파는 이 하나님의 전 가까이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한편 이 베냐민 지파의 기업은요, 이제 이 북방 이 메소포타미아에서 시리아를 거쳐 이제 애굽으로 이어지는 이제 이 팔레스타인 지방의 주요 이 도로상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비록 기업은 작지만 이 베냐민 지파의 기업 안에는 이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지리적 특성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제 남북으로 이제 분열된 이후에는 이제 이 베냐민 지파의 땅은요, 또 이 북방 정책을 추진하는 이 남유다와 또 이 남방 정책을 추진하는 이 북이스라엘의 이 두 세력이 만나는 이 격전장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리적 배경 때문에 이 베냐민 지파는 사실 또한 이 두 개의 이 강대한 나라의 이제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자연히 이제 호전적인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이 모세보다 더 일찍이 이제 이 야곱을 통해서 이제 말씀한 창세기 이 49장 27절 말씀을 보면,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라 하면서 이제 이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이제 이 야곱이 이제 유언을 남긴 말씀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기업 분배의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우리가 기업 분배는 비록 이 제비 뽑기라는 이 방법에 의해서 이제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그리고 이 각 지파의 이제 이 대표자들에 의해서 분명히 이루어지게 되지만, 그 배후에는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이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가 단지 이스라엘의 기업 분배에만 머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배후에는 바로 하나님의 이 섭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우연히 발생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0장 29절에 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 어떤 것 하나라도 우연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바로 우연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귀한 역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 가운데 속에서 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그 손길을 또한 발견하시고 또한 그 가운데 나타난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도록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면서 이 하나님의 뜻과 또한 그 약속의 구체적인 또한 실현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에 대한 그 확신과 또한 귀한 은혜를 새롭게 다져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의 의지와 뜻과 계획으로 되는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획하시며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가는 삶인 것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 중심 그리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또한 새롭게 주신 귀한 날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드리는 귀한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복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